예, 이체해드렸습니다.
안 보여줘도 돼요.
아하하.
우리 집은 안 보여줘도 믿어주는 집.
네네.
근데 사장님은 뭐 볼 것도 없어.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얼굴이.
대리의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리의신 한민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송추CC의 법인 1일 기사로 왔는데 고객님은 12시 티업이라 저한테는 한 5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여기 그 파주에 있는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먼저 하면 안 되지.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하다 보니까 지금 당혹스럽습니다. 25년도 이제 몇 주 안 남았습니다. 올 한 해 다 갔습니다. 한 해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죠? 저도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했네. 아무튼 저한테는 여러 의미 있는 특별한 일들이 많이 만들어졌고요. 우리 대리의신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곧 있으면 1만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구독자 1만 되면 유튜브를 때려치려고 했는데 우리 사랑하는 레오님의 열정이 있어서 때려치지 않고 그래도 꾸준하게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요 영상 하단에 제가 이메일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요. 이메일 주소가 wkj2002@nate.com인데요. 요쪽으로 이름, 주소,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강원도 철원에서 저희 어머님이 엿을 하는데 철원 그 오대쌀 조청 엿을 올려주신 분 모든 분들한테 제가 드리고자 합니다. 25년도 12월 말까지 신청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제가 엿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대한민국에 먹어볼 수 없는 그런 엿입니다. 자, 그러면 파주시 출렁다리 한 번도 안 가봤지만 여기 남아서 할 게 없을 때 이렇게 또 여가를 또 즐기는 게 이런 법인 대리의 즐거운 맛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보시죠.
어느 나라를 가도 살 수 있어.
네, 여기는 양주에 있는 마장호수 주차장에 남원 추어탕 왔습니다. 청양고추를 넣고 제가 좋아하는 이 남원 추어탕이에요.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맛있는 점심 저녁 드십시오. 진짜 맛있네. 여기는 마장호수예요. 마장호수. 이 출렁다리가 220m. 우와. 아하. 오늘 날이 흐리긴 해도 괜찮네요.
있어. 가자.
아니 다 내면 좀 여기 좀 사진 좀 찍어달라.
제가 찍어드릴게요.
<laughs> 아, 찍어도 되는데 빨리.
네, 주시면 제가. 네, 너무 좋으시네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또 찍을게요. 하트 한번 하시죠, 하트.
잘 나왔어요?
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안 나오면 제가 또 찍어드릴게요.
네? 찍히니까.
<laughs> 아, 네네네. 생각처럼 막 심하게 흔들리진 않네요. 뭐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재밌습니다, 아주. 오, 야, 밑에는 뭐 넘어왔습니다. 자, 저는 마장호수 앞에 있는 레드 브릿지 베이커리라는 커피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일도 할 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가 뭐를 마실까? 쌍화차를 한번 해봐야겠다. 쌍화차 하나 주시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이야, 이거 또 뭐야? 주전자. 야외 테라스. 여름에는 완전 핫하겠네요, 여기. 고맙습니다. 네. 어허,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 죽이네. 바람의 통로. 오, 마장호수가 아주 멋들어지게 보이네요. 풍광 좋고. 야, 여기가 사색의 방입니다. 사색을 즐기는 이쪽으로 잡겠습니다. 여러분 대추차 한 잔 드시죠. 아주 진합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술을 끊었습니다. 술을 끊고 커피 안 마시고 이제 또 한약도 먹고 건강을 챙길 나이가 됐습니다, 여러분. 사장님, 핫도그 하나만 주실래요?
예,
2,500원인가요?
예,
계좌로 이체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이체해드렸습니다.
안 보여줘도 돼요.
아, 네네.
아, 우리 집은 안 보여줘도 믿어주는 집. 근데 사장님은 뭐 볼 것도 없어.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얼굴이 신용이 다 나와.
저희 카페에서 보는데 이게 핫도그가 맛있다고 해서.
아, 그러셨어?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보이더라고요.
아, 그러셨구나. 고마워요.
아, 예.
저거 오뎅 국물하고 같이 잡숴도 돼요?
아, 예.
예, 그러면 좋아. 따뜻한 국물하고.
네.
네. 저쪽에 국물이랑 같이 또.
핫도그 맛있을 것 같네요. <laughs>
저 국물이랑 잡숴.
네. 맛있네요.
맛있게 고맙습니다.
네. 국물도 있고. 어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네, 저는 근무지 송추CC에 도착해 있습니다. 근무지 이탈을 했지만 인품 좋으신 우리 회장님께서는 이런 정도는 또 이해를 해주시고 있어서 잘 쉬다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사실 끝나는 시간이 한 5시경 되니까 그때까지 또 휴식 시간입니다. 여러분들도 쉬십시오. 저도 쉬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네, 송추 CC에서 의정부를 왔습니다. 의정부의 동산역 근처에 클라이언트 대표님은 식사를 하시고 저는 근처에서 김밥이 먹고 싶어서 김밥에 라면 먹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연말까지 얼마 남지 않았고 마무리 잘들 하시고요. 새해에는 정말 대리의신과 함께하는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대리의신도 있을 것 같은데요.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달아서 이메일로 주소 보내주시면 제가 엿 보내드리겠습니다. 행운을 드리는 엿입니다. 엿 먹이는 거 절대 아니니까. 아무튼 저는 다음 주에는 뭔가 아이디어를 갖고서 와야 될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은 패턴과 재미없는 거 말고 뭔가 재밌는 거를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들고 다시 한번 찍고요. 그럼 다시 분발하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